자, 멍멍 꿀꿀 개돼지기법. 자, 오늘은 제가 컨디션이 별로라서 캠은 없습니다. 캠은 없는데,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이렇게 되짚는 거 잘 좀 보십시오. 예? 괜히 되짚는 게 아니에요. 잘 보세요. 일주일 전에 오미세고 이렇게 잡아드렸죠? 자, 일주일 전에 잘 보세요. 15,100, 14,820, 14,520 삼형제 방어 라인. 어제 14,520 부근 하단 확인. 자, 잘 보세요. 삼형제 방어 라인이 있다. 그런데 여기 잘 보세요. 삼형제 방어 라인 여기 있는데 여기 하단을 확인했다. 자, 그런데 이 꼬리가 길죠. 이 꼬리가 길기 때문에 여기 상단 방어 라인을 확인하러 올 가능성이 있다. 이런 거 기본적인 거 정말 중요해요. 자, 괜히 이렇게 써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괜히 이렇게 복귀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해드린 겁니다. 잘 보세요. 예? 그래서 잘 보세요. 상단 15,100원, 14,820 부근 확인하러 올 가능성이 있음. 항상 부근이죠. 가격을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물려 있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부근에서 도전해 봐야겠습니다. 왜냐? 자, 그 아래 지지대는 13,680원입니다. 갭이 좀 큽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워 담으면 됩니다. 여기서 깨지면은 손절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또 주워 담으면 되고. 자, 어떻게 했을까요? 보세요. 이거 여기서 여기죠? 올려드렸으니까 여기입니다. 여기 확인했고, 하단 확인했고, 이 꼬리가 기니까 여기 상단 지지대 확인하러 내려온다. 거기가 15,100원 부근이다. 자, 확인했죠? 확인했죠? 확인해주고 지금 여기서 몇 프로일까요? 몇 프로일까요, 이게? 40%입니다. 40%. 예? 일주일 만에 또 40% 먹여드렸죠? 제가 부산 가기 전에 또 열심히 해드렸죠? 줄여버렸죠? 자, 이렇게 갈 동안에, 40% 갈 동안에 3일 전에 또 이렇게 중간 점검을 해드렸죠. 오미세고 일봉. 자, 이거 보시면은, 자, 이거 시나리오 잡은 거 보세요. 예? 봉 시나리오 잡은 거 보세요. 여러 가지 시나리오 중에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자, 17,410원 부근 저항 맞는 거 조심하십시오. 저기 별표돼 있죠? 별표돼 있습니다. 자, 만약 거기 못 뚫고 일봉 마감하면 아래 그림처럼 저항 맞다가 16,250원 부근은 지켜주면서 장대 양봉 나오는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16,250원. 자, 그림 이렇게 보이죠? 17,410원 저항 조심해라. 그러면은 저항 맞으면은 16,250원은 지켜줘야 된다. 그 다음에 여기 지켜주면서 이렇게 장대 양봉 21,250원 부근까지 노려보자고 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까지는 못 가고 있어요. 힘에 붙이고 있는데 2만원 넘었죠. 자, 이 보세요. 어떻게 했는지. 뭘 어떻게 합니까? 예? 애초에 최근에 여기서 잡아드렸고, 자, 올라오다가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17,410원에 애매하게 걸렸습니다. 애매하게. 자, 그리고 그 위에 보시면은 18,410원 저항을 잡아드렸죠. 18,410원. 여기 보세요. 정확하게 때려맞습니다. 정확하게. 정확하게 때려맞고, 자, 이렇게 며칠 동안 이렇게 봉이 횡보하면서 16,250원 정확하게 확인하죠. 여기 지켜주고 마무리하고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 또 쏘고 있죠. 그냥 다 제 말대로 되죠. 뭐 시나리오 딱 하나 잡아드렸는데 그 시나리오대로 됩니다. 왜냐? 자, 이런 패턴, 이런 봉들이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패턴. 이런 봉들이 그려졌을 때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 여기 저항 맞고 여기 확인하고 이렇게 장대 양봉 띄운다. 이거 공부해보세요. 저는 이런 게 머리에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능한 겁니다. 완벽하잖아요, 시나리오. 예? 숫자도 완벽하고. 이렇게 누가 합니까? 그래서 지금 드린데에서 지금 40%입니다. 40%. 예? 일주일 만에. 자, 그리고 지금 crypto 잘 가고 있죠? 제가 10월 초에 휴먼스케이프 개떡상 시켜드렸고 300% 갔죠? 300%. 스택스도 한 150% 정도 갔죠? crypto 정말 무거운 종목인데, 예? 이것도 지금 50% 넘게 가고 있어요. 지금 52주 신고가 가고 있습니다. 보세요. 지금 그냥 미친듯이 가고 있죠? 또 이거 주봉 단위, 월봉 단위 종목이라고 했습니다. 쭉쭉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아주 지금 잘 버티신 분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더 쭉쭉 가주길 바라겠고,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오늘 아침에 제가 신규 종목 하나 드렸죠. 세타퓨엘 일봉. 완벽하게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완벽하게. 보시면 이 종목 418원 위에서는 성장기입니다. 그리고 자, 올라가길래 제가 8시간 전에, 자, 보세요. 주봉 단위 최종 저항 492 잡아드렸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예. 자, 418원 성장기라고 했습니다. 시가 여기였죠? 시가에서만 샀어도 492에서 팔면 10%가 넘어요.
그냥 단 하루 만에 또. 자, 418원 위에서 성장이라고 했죠? 주워 담았으면은 더 수익이죠. 지려버렸습니다. 졸라 신기하죠? 이렇게 저항 맞을 수 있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저밖에 못합니다. 유일무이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세계에서도 저 유일무이할걸요? 제가 비트코인 분석하는 거 보면 가격 딱딱 맞추죠? 예. 지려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뭐 별거 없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